안녕하세요. 김용구입니다. 오늘은 포항 소바 맛집 방송정국시 안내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예, 방송정국시고요. 경북 포항시 북구 송남면 해안로에 2798번지에 있네요. 예, 위치고요. 포항에서 조금 올라가서 7번 국도 옆에 있습니다. 예, 방송정 도로변에 위치하고요. 간판 보이시죠? 예, 입구입니다. 뒤쪽 주차장 들어가는 곳 있고요. 예, 뒤쪽 주차장이 넓어서 차량 많이 주차할 수 있네요. 예, 식당 내부입니다. 쾌적합니다. 예, 메뉴판이네요. 소바가 전문입니다. 메밀소바 아주 유명하고요. 예, 로봇이 서빙하고 있고요. 맛있는 소바 맛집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